자, 오늘 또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화이팅! 저는 화이팅을 좋아한다고 했었습니다. 오늘은 학교 선생님들 관심사항일 수도 있고 잘못 알고 있는 사항도 있고 해서 초중고 각급학교 부장교사 선생님 문제를 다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부장선생님의 임용권자, 임용 절차, 임무, 역할, 또 여러 가지 에피소드 이런 걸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부장선생님으로 임용되면 옆에 임용장처럼 임용장이 수여됩니다. 이것은 사립고등학교 서식입니다. 공립고등학교는 위에 정관 부분은 안 나올 것입니다. 먼저 부장제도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느냐 하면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이십육일 대통령령 제오사이칠호 교육법 시행령 개정으로 법령으로 공식화되었습니다. 같은 날 훈령 제이백구 호가 발령됐습니다. 그 수차에 개정이 됐고 어, 제사칠칠 호가 마지막 개정이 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교육법이 교육 삼 법과 교육기본법으로 정리되면서 천구백구십팔 년도 삼월 일일자 시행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부칙에 주임교사가 부장교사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각 시도교육청도 각각 규정들을 정비하여 현재 이루고 있습니다. 대부분 학교 자체에서 운영하는 터라 크게 관심은 없지만 일부 부장교사의 임용 자격, 주체, 절차, 임무라든가 역할 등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전 주임교사 임용규정의 기본 내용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아래 제오 조에 보면 확실히 임용권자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고등학교에 근무할 주임교사 임명은 교육감이 행하고, 중학교와 국민학교에 근무할 주임교사 임명은, 임명은 교육구청장 또는 교육장이 행하고, 직할학교에 근무할 주임교사 임명은 직할 학교장이 행하되, 주임교사 임명은 임용 후보자 명부에 등재된 순위에 의하여 결원된 직의 삼 배수 범위 내에서 임명해야 된다. 어, 이 항에 보면 주임교사의 담당 보직은 주임교사 임명 자격에 따라 학교장이 행하고 전복권은 주임교사 임명권자가 행한다. 다만 교육구청장 또는 교육장 소속하의 주임교사의 교육구청 간, 시군 간 교류는 교육감이 실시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제육 항에 보면 좀 특이하게 교육감, 교육구청장 또는 교육장은 주임교사의 임명권에 전부 또는 일부를 학교장에게 위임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제육 항의 이 내용대로 보면 주임교사 임명권은 교육감 등이 따로 있고 다만, 다만 학교장에게 위임할 수 있다. 이렇게 훈령에 명시하고 있는 사항을 볼 수가 있습니다. 추후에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팔 일자로 발령된 교육감 행정권한의 위임에 관한 규칙, 이것은 뭐 다른 시도도 다 공통이겠습니다만은 거기에도 그 내용이 명시되어 있는데, 거기 보면 제육 조에 소속 학교장에 위임하는 사항에서 교육감과 교육장은 다음 사, 권한을 소속 학교장에게 위임한다. 그래서 제일 호의 보직교사 임용, 제이 호의 기간제교사 임용 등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보시다시피 학교장에게 어, 위임하고 있는 사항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어, 사립학교의 경우는 이천삼 년 이월에 발행된 인사실무 편람, 거기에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칠 쪽에 보면 보직교사가 명시되어 있는데 여기 근거가 있고, 그 다음에 목적이 종전 주임교사 임용 규정이 폐지되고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 십사일 날 이렇게 개정된 대통령령 일오육육사 호에 의해서 보직교사의 명칭 등 관할청에 위임한 사항을 정하고 기타 필요한 사항을 정리하여 통보함으로써 보직교사의 사명감과 책임감을 고취시키고 교육력을 제고하는 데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보직교사의 임용권이 임면권자인 학교법인에 있지만 학교장에게 위임하는 근거를 마련한다고 함으로써 임용권자 학교법인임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임용권이 학교법인에 있지만 학교장한테 임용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해보자, 그게 취지입니다. 그러면서 보직교사의 명칭은 부장으로 정해졌습니다. 보직교사의 종류와 업무 분장은 학교장이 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직교사의 정원은 학급수별로 둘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따로 보겠습니다. 보직교사의 임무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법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학생을 지도하며, 보직교사는 학교 경영자가 소속 부서와 관련된 합리적인 의사결정에서부터 교사의 교육활동에 이르기까지 연락, 조정, 지도의 교량적 역할을 능동적으로 수행한다. 실업계 고등학교 교사 중에 학과장은 해당 학과 학생 지도와 교육기자재를 관리한다고 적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직교사 중에 부장에 해당하는 교사가 있고 학과장에 해당하는 교사도 있을 수 있다고 지금 보입니다. 핵심은 보직교사 임면에 있습니다. 아까도 쭉 봐왔지만 보직교사의 임면은 임면권자가 하게 돼 있는데, 여기서 임면권자, 즉 임면의 주체는 국가공무원은 행정수반인 대통령, 지방공무원은 지방자치단체장, 사립학교 교직원은 학교법인입니다. 국공립학교 교원은 아시다시피 국가공무원입니다. 따라서 대통령이 임면권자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법령과 훈령에 따라 교육감에게 위임하고 또 교육감은 단위학교에 위임하는 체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립학교 교원은 사립학교법 제오십삼 조의 이에 정한 바에 따라 임면권자, 즉 학교 법인이 행하되 정관에 정한 바에 따라 학교장에게 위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보직교사의 예정, 임용 예정 분야의 원활한 업무 수행을 위하여 자격, 경력 및 학력 등 제반사항을 고려하여 임용한다. 또 보직교사는 일 년 단위로 임용할 원칙으로 하되 임용권자는 발령대장에 보직교사의 발령사항을 학교별로 작성 비치해야 한다 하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지침은 이천삼 년 삼월 이일부터 시행하고 이 지침 시행 전에 행한 보직교사 임명사, 임면사항은 이 지침에 의하여 시행된 것으로 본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지침에 따라서 부장교사 관할청 임명보고는 생략되었습니다. 그 쭉 보시면 밑에 예시가 나와 있는데, 에, 살펴보셨다시피 직위에 임명하는 것과 보직 배정권은 논리상 구분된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임용권과 보직이 분리된 사례는 사실 헌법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헌법 제팔십칠 조 제일 항에 국무위원은 국무총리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한다고 하면서 헌법 제구십사 조에 보면 행정각부회장은 국무위원 중에서 국무총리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한다고 규정하고 있어서 국무위원이 먼저 임명되고 그 국무위원 중에서 각부 장관을 임명한다는 점에서 학교의 보직교사가 먼저 임용권자에서 임명되고 그 보직교사 중에서 각 부장에게 업무를 부여하여 배정한다는 점입니다. 어차피 장관 임용권이야 대통령에 속해 있어서 큰 의미는 없지만 청문회 그 인사청문회 좌석에 보면 그 장관 후보자로 나와 있지 않고 국무위원 후보자로 붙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보직교사 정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학교 급별로 초등학교의 경우는 최대 열두 명, 중고등학교는 최대 열한 명까지 임용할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각각 조금씩은 틀리죠. 그래서 명칭은 관할청에서 정하고 종류와 업무 분장을 학교장이 정한다. 이것은 공통사항입니다. 비고란에 보면 초등학교는 연구학교와 진로진학 상담 관련 부서는 한 명을 더 둘 수 있고, 중학교 같은 경우도 역시 체육중학교하고 십일 학급 이하 연구학교, 진로진학 상담 관련 부서는 한 명을 더 추가 배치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는 실업과 설치학교와 체육고, 팔 학급 이하 연구학교, 진로진학 상담 관련 부서는 일 인을 추가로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보직교사, 즉 부장님들은 학교별로 업무상 허리를 담당하는 분들인데 사실 고생 많이 합니다. 그래서 수당으로 보직수당이, 보직교사 수당이 주어지는데 월 칠만 원입니다. 또 일선에서는 어떤 분들은 이걸 받고 뭐 하느냐, 안 하고 말지, 뭐 이런 얘기를, 사실 고생에 대한 보상은 뭐 다른 그 선생님들에 비해서는 적은 듯 합니다. 학급 담당 교원은 수당을 월 십삼만 원을 받습니다. 부장 선생님들은 특히 교장, 교감이 요구하는 사항들을 처리하느라고 참 고생이 많다는 걸 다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마땅히 학교에서는 인센티브가 별로 없습니다. 대부분 공립학교 같은 데는 교무부장 뭐 또는 뭐 교무기획부장이라고도 하는데 특별한 하자가 없는 이상 거의 항상 근무성적 평정에서 일 등을 줍니다. 뭐 중요한 일을 하는, 하, 하기 때문에도 그렇고, 이렇게 근무성적을 잘 받아야지 나중에 교장, 교감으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사실 대부분 학교 선생님의 경우 승진에 관심이 없는 듯 보입니다. 그거, 그것도 그럴 것이 교원은 단일 호봉제라 특별히 징계 등 승급에 영향이 없다면 근속 기간에 따라 자동으로 호봉이 승급되는지라 굳이 승진 동기가 크지 않다는 점에서 그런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나중에 그 수석교사제가 도입되긴 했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는 듯 보이지는 않습니다. 우리 부장님들은 연차가 쌓이면 관리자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굳이 그러려고 노력하는 경우가 드문 듯 합니다. 또 어떤 분은 이왕 할 거면 빨리 도전하면서 빨리 끝장을 보겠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장학사, 연구사 등 전문직 시험을 통해서 전직하는 경우와 공모교장 등에 응시하는 경우 등입니다.
본청이나 지역청 등 장학사, 통칭 뭐 연구사님도 장학사 칭합니다만은 일이 있을 때는 밤샘도 마다하지 않는 걸 봤습니다. 제가 느낀 소감으로는 모든 게 그냥 되는 게 없다. 상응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점입니다. 남보다 뭔가 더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여간 업무적으로 뛰어나든지 뭐 어떻, 어떻든 간에 임명권자의 눈에 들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부장님들 업무를 보면 물론 직접 기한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 밑에 우리 개원, 개원 선생님들의 하는 일을 검토하는 업무인데 대개 요즘 보고사항들은 통계가 많습니다. 통계가 많다 보니까 어, 다른 물론 사무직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워드라든가 스프레드시트, 피피티 이런 건 기본적으로 숙달해야지 이 업무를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 부장님들 경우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표정 관리도 잘해야 된다고 봅니다. 항상 밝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직장, 학교에서 찡그리는 모습보다는 미소 짓는 모습이 훨씬 더 직장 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심리학자 제임스와 랑게는 슬프기 때문에 우는 것이 아니라 울기 때문에 슬픈 것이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웃을 때 전신 근육 삼분의 일이 활용된다는데 거울 보고 싱글벙글 일부러라도 웃는 모습을 하면 웃, 어, 웃는 상이 된다고 합니다. 물론 저도 직장 생활하면서 좋은 일만 있었던 것은 아니고 속상한 일도 있었지만 웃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기 기분도 좋아진다고 합니다. 아, 그렇지만 아울러 이 기회에 혹시라도 저로 인해서 상처받았거나 서운했던 분들이 있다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모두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이렇게 늦게야 철들고 있습니다. 오늘도 부장선생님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화이팅! 화이팅!